아주 푹푹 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원래는 골뱅이가 얼마나 많던동 하마 이거 이래, 이래도 하마 세 차례를 주워가지고 국길에 먹고 뭐 그래 그래 했는데, 이렇게 오늘 이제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게 이제는 못, 못 주워요. 그래서 또 이래 이제 잡아, 잡아 놔, 놨던 게 있겠네 한번 또 국길에 먹어볼라 그래요. 그 이거 다 이래 이래 한 개 한 개 깔라고 있겠네. 이거 아마 몇 시간째 이래 까고 있어요. 기계식으로 뭐 좀 줄 빼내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, 이거는 뭐 한 개 한 개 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예전에 뭐 말이 있잖아요. 암만 바빠도 바늘 허리에다가 실을 매가지고는 못 쓴다는 식으로. 이것도 뭐 꼭, 꼭 이렇게 한 개 한 개 이래 다 까야 되지. 이걸 뭐 급하게 할 수도 없고. 그래가지고 오늘 뭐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. 요런 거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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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거는 요런 골뱅이, 골뱅이하고는 요래 다르잖아요. 요거, 요거, 요거 종지 골뱅이라고. 요런 거는 맛이 이, 이, 이런 거보다가 이게, 이게 굉장히 더 맛있는 거래요. 종, 종지 골뱅이. 아, 이렇게 많이 깠잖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소리도 이쁘네요. <laughs> 아, 어, 또 알맹이는요, 아우, 우리가 한 숟가락씩 푹푹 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도 요래 양념해가지고 뭐, 저, 들기름도 좀 넣고 뭐 이래가지고 그냥 양념을 해서 무쳐 놓으면 엄청 맛있어요. 이게 또 요, 요거, 요것만 요래가 깨소금 넣고 그래야 돼요. 오늘은 나는 국을 끼리 먹으려 그래요.
뭐 그냥 다 알맹이만 까, 까놓고 그냥 버려도 되지만은 그래도 또 아까운 마음에 이래 또 껍질을 넣고 맹물 붓고 그냥 삶았어요. 그래 이래 또 파란 물이 이게 나오는 거 볼게요. 그래 또 좀 아까워, 아까운 거 같아가지고 이래, 이래 했어요. 이게 뭐 들어가는 게 꽤 많아요. 이거는 담배추, 담배추 이따 삶아가지고 열 거고요. 이게 아욱, 아욱을 또 좀 삶아 열라 그래요. 그리고는 또 이게 또 느타리 버섯 이것도 들어가야 되고, 또 파는 또 물론이고요. 파도 물론 들어가야 되고, 전구지, 분, 분초 이것도 들어가야 되고요. 집에, 우리 집에도 전구지가 있긴 한데 너무 그냥 세져 가지고 내가 이래 두 단을 샀어요. 그리고 다 이걸 삶아 가지고 볼게요.